천구백구십사 년 한 여름밤 최전방 GOP 초소의 철책 어디선가에서 울리는 아기 울음소리. 울음소리를 들은 경계병은 혹시나 민간인이 침범했을까 생각하고 저지하려는데 그것은 민간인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우는 아기를 업은 목 없는 여자 귀신이었다. 이를 본 경계병은 기겁을 하고 마는데 GOP 초소에서 매일 밤 우는 아기를 업은 목 없는 여자 귀신이 배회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귀신을 본 병사들은 하나둘씩 미쳐갔고 결국엔 그 초소에 근무하길 꺼리는 심각한 상황까지 와버렸다. 하지만 목 없는 귀신이 출몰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일 년 전 그 사건 때문이다. 그 사건이란 일 년 전 어느 병장이 부대 인근에 살고 있는 여자친구와 일 년 넘게 연애하고 있었다. 당시 병장은 제대를 앞두었고 여자친구는 임신하였다. 여자친구는 병장을 너무나 사랑하고 결혼까지 생각했기에 임신 사실을 알렸었다. 제대하고 다시 만나서 꼭 결혼식을 올리자고 약속했지만 제대 후 소식이 끊겨버리고 말았다. 그때 그녀는 만삭이었고 병장에 대한 사랑과 다시 돌아오리란 미련 때문이었는지 혼자서 아들을 낳았다. 그 병장이 돌아오리라는 막연한 기대를 안고 혹시나 병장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GOP 철책선 안에 몰래 들어왔다. 그러다 근무 서는 경계병들이 하는 대화를 우연히 엿들었는데 제대한 그 병장이 다른 여자와 곧 결혼한다는 것. 그녀는 모든 사실을 알고는 버림받았다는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엔 정신이 이상해지고 말았다. 비록 정신은 이상해졌지만 모성애가 강했는지 어딜 가나 항상 아기를 업고 다녔다. 그녀는 아기를 업은 채로 GOP 철책선 쪽으로 가려고 험난한 오르막 산길을 헤매다가 그만 산 밑으로 추락하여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 물론 등에 업힌 아기도 함께 죽었다. 그 후 지오피에는 목 없는 귀신이 우는 아기를 안고 계속 나타난 것이다. 부대에서는 이러한 사연을 알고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귀신이 목격되는 초소에서 각 군종들과 함께 합동 위령제를 올렸다. 그 뒤로 우는 아기를 업은 목 없는 여자 귀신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